고 김대중 대통령의 뜻을 기리기 위한 국제 행사가 추진됩니다. 평화와 인권을 위해 헌신한 김대중 전 대통령과 그 정신을 세계적인 자산으로 만들기 위한 첫걸음이 시작됐습니다. 서울방송본부 정의진 기자입니다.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환하게 웃으며 손을 마주잡습니다. 21년 전 오늘 남북 정상은 분단 이래 처음으로 정상회담을 열고 자주적인 평화통일을 위한 공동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평생을 한반도 평화와 민주주의, 인권을 위해 헌신한 고 김대중 전 대통령과 6.15 정신을 잇기 위한 국제 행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와 김대중 평화센터는 오는 10월 2021 김대중 평화회의 개최를 목표로 조직위원회를 꾸려 서울에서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도민 화합의 장, 국민 통합의 장, 그리고 세계 무대를 상대로 하는 우리 김대중 대통령의 그 뜻을 살리는 그런 국제적인 기념 행사로 이렇게 개최하고자 합니다.
전 세계 석학들이 참여하는 평화와 연대, 화해 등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한 학술대회와 김대중 전 대통령의 고향인 신안 하의도와 목포 삼학도 등 전남 지역 곳곳에서 진행되는 체험 문화 행사로 꾸며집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서거 이후 지역마다 단편적으로 진행되던 행사를 통합해 2년마다 전남에서 정기 국제행사로 치를 예정입니다.
결국 도민이 참여하고 젊은이들 참여하고 세계가 같이 들어와서 유튜브로 같이 들어와서 동시적으로 보니까 요즘은 유튜브 시대면 이게 세계로 나가는 거니까요. 이런 지역을 알려주면 여기를 배경으로 해서 뭘 하면 좋겠다.
김대중 전 대통령 서거 12년 만에 그 정신을 기리고 세계적인 자산으로 만들기 위한 첫 걸음이 시작됐습니다. KBC 서울방송본부 정의진입니다.